안녕하세요, 낭만하우스입니다. 자, 오늘은 시흥시 은행동에 연식이 사 년밖에 되지 않은 거의 신축급 투룸빌라 한번 촬영 나왔는데요. 해당 매물 위치 바로 이 앞쪽으로 내려가시면 바로 우측편이 이번에 재건축하고 있는 롯데캐슬 대단지 아파트 인근에 위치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신일초등학교도 도보 한 오 분이면 이용 가능하고 신천역까지 버스 한 세 정거장이면 이용 가능한 주거지역으로는 굉장히 조용하고 그런 쾌적한 위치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방 두 개, 욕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거실 주방이 그래도 쓸만하게 잘 나왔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굉장히 저렴한 준신축급 매물입니다. 도배나 상태 굉장히 좋고요. 청소만 깔끔하게 하면 바로 입주 가능한 오늘의 매물입니다. 자, 그럼 낭만하우스 전실부터 출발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오늘의 집 전실부터 꼼꼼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전실 공간 좌측에 신발장 화이트 톤으로 두 칸 들어가 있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전실 공간에서 우측으로 보시면 일괄 소등키 들어가 있고요. 벽면 마감은 템바보드로 깔끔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중문 같은 경우에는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일 년식 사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전실 공간부터 굉장히 상태 좋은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바로 안으로 들어오시면 주방, 그리고 반대쪽에 거실, 이렇게 약간의 주거 분리 형태의 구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방부터 먼저 설명 도와드릴게요. 자, 주방 공간은 투룸 치고는 꽤나 넓게 잘 빠진 모습이고요. 일자 형태 아일랜드 상판으로 현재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정면으로 보시면 삼 구 가스 레인지 설치되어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싱크볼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우측 공간에 이렇게 한 대 들어갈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투룸 치고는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은 넉넉하게 잘 빠져 있습니다. 자, 정면에 보이시는 요 냉장고, 조그만 냉장고랑 거실 쪽에 이 책상 혹시 필요하신 분들은 어, 주인분께서 그냥 두고 가실 수도 있다고 하니깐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필요 없으시면 주인분께서 폐기하신다고 합니다. 자, 이어서 주방에서 반대로 돌아보시면 거실 공간이고요. 살짝 끝에 모서리가 꺾이긴 했는데 그 부분 참고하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우측에 아트월과 그리고 좌측에 현재 책상이 있는 이 소파 공간까지의 폭은 꽤 괜찮아서 육십오 인치 티비까지 보시는데 딱 적당할 것 같고요. 소파 같은 경우에는 삼 인용 소파 이쪽 꺾인 부분 쪽으로 꺾어서 이렇게 배치하시면 딱 알맞을 것 같습니다. 현재 바닥 마감 재료는 베이지 계열의 강마루로 시공 들어 잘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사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무풍 시스템 에어컨 무상 옵션으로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전체적으로 주방, 거실 모든 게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거실 쪽에서 바라보는 앞쪽의 view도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기 때문에 그래도 전망이나 이렇게 앞으로 보시는 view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앞에까지의 동간거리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유지하고 있어서 채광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안방입니다. 안방은 넓게 잘 빠졌는데요. 안쪽으로 열두 자가 충분히 나오기 때문에 장롱 배치하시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안방 창문 쪽으로 침대 배치하시기에 딱 적당할 것 같습니다. 자, 안방 쪽에도 시스템 에어컨이 설치 잘 들어가 있고요. 벽지라든지 바닥 몰딩, 그리고 창문이라든지 방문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 유지하고 있어요. 자, 이어서 안방 옆쪽에 있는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 안쪽으로 해바라기 샤워기 설치 잘 들어가 있고, 좌측으로는 거울 수건 수납장, 그리고 젠다이, 세면대 변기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욕실도 굉장히 깔끔해요. 타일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기 때문에 별도의 수리하실 필요는 전혀 없어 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발코니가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 방도 크기는 넓게 잘 빠졌고요. 저 모서리 부분 살짝 꺾인 부분 쪽으로도 공간이 많이 넓기 때문에 발코니 방 쪽으로 활용하시기 굉장히 좋고요. 식구가 적으시다면 드레스룸으로 꾸미기에는 굉장히, 어, 적당한 크기의 방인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발코니 공간이고요. 수전 같은 경우에는 우측 하단에, 그리고 정면 보일러 밑에 쪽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세탁기 워시타워는 어느 쪽 수전 이용하셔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 좌측 쪽 이쪽 면으로 워시타워나 세탁기 충분히 들어갈 수 있는 공간 잘 확보되어 있고요. 상단에 보시면 전동 빨래 건조대도 설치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일러 연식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식이기 때문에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천이십일 년식이고요. 발코니 창도 굉장히 넓게 잘 들어가 있는 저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시흥시 은행동의 준신축급 투룸 매물 한번 촬영해 봤습니다. 자, 방 두 개, 욕실 한 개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실평수 열두 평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엘리베이터가 설치되어 있는 로얄층 삼 층입니다. 연식이 사 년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시스템 에어컨이라든지 내부 컨디션은 굉장히 좋아요. 깨끗한 매물 찾으시는 분들, 투룸 매물 찾으시는 분들, 뭐 저렴한 매물 찾으시는 분들 한번 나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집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궁금한 게 있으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낭만하우스로 연락 주시면 빠르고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낭만하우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